네, 반갑습니다. 잠언 19장 6절, 5절에서 8절까지 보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거짓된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한다. 이 증인이라는 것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폭넓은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고 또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믿음과 소망, 우리 안에 있는 사랑에 대한 증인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거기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면 또 증인으로서 그 사랑에 대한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용서하셨다 하면은 그 용서는 결국 내가 증인으로서 다른 사람에게 내가 용서받은 자인 것을 증인으로서 효과적으로 증거해야 된다. 이런 관점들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짓 증인이 된다면 벌을 면하지 못한다. 네. 내가 믿고 내가 소망하고 내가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증인이 못 된다면은, 신실한 증인이 못 되면 거기에 대한 응당한 보응이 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 증인이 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네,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좀 더 바라보고 생각해 볼, 묵상할 내용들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했는데, 내가 거짓말, 당연히 거짓말은 뭔가를 회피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 거짓말이 진실로 내가 피하고자 하는 것을 피하게 해줄 수 있느냐, 내가 피하고 싶은 것을 거짓말이 그렇게 효과적으로 해줄 수 있느냐 하면 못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직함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고 어떤 면에서든지 정직하려고 해야 된다.
근데 자기 자신에게도 많이 속는 편이고 또 엉겁결에 다른 사람을 속임으로써 회피하려고 하는 이런 경향들이 우리 모두가 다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이 우리의 연약함인데 그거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뭘 달라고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이런 면에서 내가 어쩔 수 없는 그런 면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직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뭔가를 피하고 모면하는 것에 내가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지려고 해야 되죠. 항상 책임지려고 하면 보다 더 정직할 수 있습니다. 책임지는 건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피하려고 하지 말고 회피하려고 하지 말고 책임지려고 하고 내가 믿고 사랑하고 소망하는 것에 대해서 진실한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능력이 절실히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coughs> 그 다음에 6절 보시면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이 6절하고 7절은 대비되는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너그러운 사람과 가난한 자가 대비가 되고 있죠. 우리가 부자다, 부요하다, 재물이 많다, 이것을 꼭 재물에만 국한시켜서 볼 것이 아니다 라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그러운 사람과 재물이 많은 자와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너그러운 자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뭔가 너그럽다면 그 사람이 넉넉하고 풍부하고 나눌 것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다. 뭔가를 얻고자 하는 자가 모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자에게는 모두가 친구다. 이렇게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유튜브를 보면서 이런 현상을 종종 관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종종이 아니라 거의 법칙이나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유튜브 같은 환경은 정말 많은 사람에게 그냥 뭔가를 주려고 하는 사람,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을 구독자로 끌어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주려고 하는 사람이죠. 지식을 주려고 하고 자기 경험을 나눠주려고 하고 또 좋은 정보를 나눠주려고 하고 또 하여튼 좋은 것을 발굴해서 사람들에게 주는 사람, 넉넉하게 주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사람마다 친구다. 모두가 친구다. 그리고 그런 관점이 있으면 사실 두려울 게 없어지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사람에게 뭐 다 간까지 간슬게 다 빼준다 이런 건 아닌데, 내가 줄 수 있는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려고 한다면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 사람마다 모두가 친구가 된다. 내가 뭔가 아끼려고 하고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고 숨기려고 하는 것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죠. 그래서 이 통전적 삶을 살아야 됩니다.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야 실제로 우리가 두려움이 없이 누구나 친구로서 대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먼저 그 찔림이 있고 뭔가 위축될 만한 내용을 스스로 가지고 있다면은 결국은 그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너그러운 사람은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다. 내가 넉넉하고 풍성하다면 더 많은 사람이 나에게 와도 부담스럽지 않겠죠. 근데 넉넉함이 없다면 나눠줄 마음이 없고 선물 주려는, 선물은 대가를 바라는 것이지 아니지 않습니까? 대가를 바라지 않고 주는 그런 넉넉한 마음이 없다면은 사람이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늘 넉넉하게 나누고 주고 아낌없이 주려고 하는 사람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 또 많은 사람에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거리낌 없이 오픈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저도 그 사람들에게 나누려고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 유튜브도 그렇습니다. 간혹 제가 메시지 전하고 뭐 이런 거 가지고 딴 사람이 써먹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그래서 아마 그런 영상을 만들어 놓은 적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가져가서 자기 것으로 쓰셔도 된다.
그래서 이 내용을 카피해서 쓰셔도 아무 상관없다. 왜냐하면 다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 올라간 내용들은 가져가서 얼마든지 사용하셔도 된다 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또 인기를 끌만한 그런 <laughs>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내용만 가져가서 자기 것으로 다듬어서 쓰셔도 무방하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그런 것이고, 또 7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참 이 가난한 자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가난함이 무슨 죄냐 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을 넉넉하게 다듬는 것은 꼭 그 돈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면에서 우리는 가난한 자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잠언은 이 가난한 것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가난한 자, 그 사람에게는 호의적이지만 가난한 상태에 대해서는 그것은 극복해야 될 것이고, 그것은 우리 자신이 <coughs> 뭔가 계속 그 안에 머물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쪽으로 잠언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과 영적으로나 또 물질적으로나 건강이나 모든 면에서 우리는 넉넉하고 풍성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누어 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항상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 됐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쓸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사용할 만한, 또 쓸만한 그런 것까지도 준비해야지 라는 생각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래야 너그러운 사람이 될 수 있고 선물 주기를 좋아할 수 있죠. 선물 주기 좋아하는 사람 보면요, 좋은 거 있으면 꼭 이거 여러 개를 사요. 자기 것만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개를 사서 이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줘야지. 이렇게 또 언제 누가 만나게 되면 이거 선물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준비하더라는 거죠. 그러려고 하면 넉넉해야죠. 마음도 넉넉해야 되고 그만한 또 재력도 받쳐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더 많이 나누기 위한 관점이 있다면 자기 자신을 더 부유하게 하고 지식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준비해야 된다. 그런 관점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섬기라고 주신 것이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주신 것이 방언 외에는 없습니다. 방언도 그래서 통역하기를 구하라. 그러면 섬길 수 있는 은사가 되기 때문에 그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 관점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 있는 사람, 섬길 수 있는 능력, 이것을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갖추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나가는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좋아하시고 또 그 마음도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죠. 그래서 가난한 자가 돼서 형제에게도 미움받고 친구도 멀리하는 그런 궁핍한 상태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야속하다, 형제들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봐야 되겠죠. 내가 뭘 그래 잘못했다고 <laughs> 나를 피하느냐, 나를 무시하느냐, 내가 말하려고 해도 막 도망가느냐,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바로 이 상황을 만들어낸 사람이다. 오랜 질병 앞에 효자 없다고 부모를 섬기는 것에 있어서도 그만큼 쉽지 않은 일인데 하물며 친구는 어떻겠습니까? 친구는 그렇게까지 우리가 깊은 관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오면은 멀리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 친구 탓이 아닙니다. 바로 내 잘못이다. 내가 바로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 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돌아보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8절에 보시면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자, 그래서 이 지혜는 성공하기에 범사에 유익하다. 지혜는 많은 것들을 이루게 하고 성취하게 하는 그런 아주 효과 있는 것이죠. 그 지혜를 얻는 자는 <clears throat> 그 지혜를 얻으려고 할 때에 내가 똑똑해지고 내가 뭔가를 뿌듯해하고 그런 관점으로만 보지 말고 이 지혜로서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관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다른 사람을 뭔가 어려움에서 구해주고 도와주고 이런 관점들을 갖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은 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는 것이 곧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지혜를 얻는 것이 바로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남을 섬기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남 섬기는 게 그래 좋은 것입니까? 한다면 그것이 바로 자신을 위해서도 굉장히 유익한 것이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것만이 자기를 복되게 하는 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일한 길일 수 있습니다. 나를 복되게 하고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내 스스로만을 만족을 구하는 그런 삶이 좋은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궁핍해지는 길입니다. 다른 사람, 타인을 섬기고 복되게 하는 관점을 가지면 그때부터 자기 영혼이 복된다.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 이 명철이라는 것은 이해력, 깨달음인데 사람이 항상 깨달으려고 하면 보입니다. 요즘 인플루언서들 중에 나오는 사람들 한 번씩 보면은 이 통찰력만 가지고도 엄청난 뭔가를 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통찰력만 나눠주는 거. 미래학자든지 그런 사람들 보면 거의 통찰력입니다. 요즘은 정보에 있어서는 그렇게까지 고급 정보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당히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이 보편적으로 많기 때문에 조금 생각하고 조금 노력하면 우리는 꽤나 고급 정보들에도 우리가 접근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통찰력이죠. 그 정보들을 어떻게 엮어서 그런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앞으로의 일어날 일들을 예측하고 그게 어떻게 가능해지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누구나 보고 있는데 그것을 종합하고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을 분석해서 뭔가 다른 것을 캐낼 수 있는 사람, 그거는 꾸준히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는 관점인 거죠. 그래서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 깨달음을 계속 뭔가 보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읽는 것이나 이런 모든 것으로부터 계속해서 깨달으려고 해야 됩니다.
뭔가 일관성이 있는데, 아니 뭔가 공통점이 있는데, 이거는 비슷해 보이지만 차이가 나는데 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종합해서, 그 일들을 종합해서 뭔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새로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한두 번 하고 나면 나는 뭔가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머물러 있기 쉬운 관점이죠. 그 이후로 계속해서 그 명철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런 태도로서 항상. 그래서 이 명철을 지키는 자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나 하는 것을 깨달으려고 하는 관점을 가지고 꾸준히 지켜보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주변과 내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명철을 유지하는 그런 관점으로, 지켜내는 관점으로 계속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연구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고 그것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밝혀내려고 하는, 깨달으려고 하는 명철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복된 주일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성도의 교제와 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성령께서 이 모든 시간을 인도하여 주셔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풍성케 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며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 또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